2026년 대한민국 해군의 새로운 자랑, ROKS 통영 항공모함은 대한민국의 해상 전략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 혁신적인 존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자동차와 미래 기술을 탐험하는 채널 Car Xplore입니다. 오늘은 바다 위의 거대한 기계이자 최첨단 기술의 결정체인 2026 ROKS 통영 항공모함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ROKS 통영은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경항공모함 프로젝트 중 가장 진보된 모델로 2026년을 기점으로 실전 배치가 시작된 최신형 함정입니다. 외관부터 압도적인 규모를 자랑하며 이전 세대의 독도급 강습상륙함과는 완전히 다른 철투 이브 더 학과 디자인 접근 방식을 보여줍니다. 전체 길이는 약 265m, 폭은 65m에 달하며 만재 배수량은 약 45,000톤에 이르는 거대한 함체는 해상에서 존재감만으로도 상대를 제압합니다. 함체는 스텔스 디자인을 적용해 레이더 반사 단면적을 최소화했습니다. 각진 구조 대신 유선형 곡면을 강조하며 상부 갑판과 함교는 레이더 신호를 분산시키는 특수 코팅 소재로 마감되었습니다. 이런 외관 덕분에 통영은 대형 항공모함임에도 불구하고 탐지가 어렵고 전자전 환경에서 훨씬 높은 생존성을 확보합니다. 함교 디자인은 마치 미래 전함을 연상시키는 세련된 구조를 갖췄습니다. 통합형 이중 아일랜드 구조를 채택해 항공 운용 구역과 함정 지휘 구역을 분리했습니다. 전방 아일랜드는 항공관제 기능에 집중하고 후방 아일랜드는 전투 및 항로 지휘를 담당합니다. 이러한 이중 구조는 운용 효율성과 전장 상황 대응력을 극대화시키는 핵심 설계로 평가됩니다. 비행 갑판은 최신 STOVL, 단거리 이륙 및 수직 착륙, 항공기 운용을 위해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F-35B 전투기 최대 20기를 탑재할 수 있으며 동시에 10대의 헬리콥터나 무인항공기를 운용할 수 있는 넓은 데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갑판에는 최신형 전자 착함 유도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악천후 상황에서도 높은 정확도의 착함이 가능합니다. 함체 중앙에는 대형 엘리베이터가 2개 설치되어 있으며 이는 35톤 이상의 전투기나 장비를 단 몇 초 만에 격납고와 갑판 사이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격납고 내부는 넓고 효율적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투기, 무인기, 그리고 정비 장비들이 완벽하게 배치될 수 있도록 자동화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통영의 외관을 자세히 보면 곳곳에서 최신 해군 기술의 흔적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함체 측면에는 다층 복합방어 장갑이 적용되어 있으며 각종 미사일과 어뢰 공격에 대비한 능동 방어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함정의 외부에는 수중음파 저감 기술이 적용되어 적의 잠수함 탐지 시스템에 포착되기 어렵게 설계되었습니다. 이제 간단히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내부는 단순히 군사적 효율성만이 아닌 장기 작전과 승조원의 생활 편의를 모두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지휘센터는 첨단 디지털 전투 시스템으로 가득 차 있으며 모든 작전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통합 분석합니다.
각 구역은 모듈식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임무에 따라 쉽게 재구성할 수 있습니다. 생활구역은 과거 함정보다 훨씬 쾌적해졌습니다. 장기 항해를 대비한 의료구역, 체력 단련실, 그리고 간이 휴게 공간까지 모두 마련되어 있습니다. 승조원들의 피로를 최소화하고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통영의 설계 철학 중 하나입니다. 이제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ROKS 통영은 최신 복합 추진 시스템을 채택했습니다. 가스터빈 엔진과 디젤 엔진이 혼합된 하이브리드 추진 방식으로 최대 속도는 30노트, 순항 속도는 20노트 수준입니다. 연료 효율성과 작전 지속 능력이 대폭 향상되었으며 저소음 설계 덕분에 잠수함 탐지 회피 능력도 뛰어납니다. 항공 운용 능력은 대한민국 해군의 역사상 가장 강력한 수준입니다. F-35B 전투기 외에도 해상 초계기, 무인 정찰기, 해상 공격 드론까지 동시에 운용 가능하며 모든 항공기는 통합 작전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통영은 단순한 항공모함이 아니라 해상 전투지휘센터로서의 역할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방어 시스템 또한 최첨단입니다. 근접 방어를 담당하는 CIWS-E 시스템과 함대공 미사일 체계는 동시에 다수의 목표를 추적하고 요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적의 전자 공격이나 GPS 교란에도 대응할 수 있는 전자전 방호 장비가 탑재되어 있어 복합전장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작전이 가능합니다. 함정의 센서와 레이더 시스템은 국산 AESA 다기능 레이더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레이더는 500km 이상의 탐지 범위를 자랑하며 공중 및 해상 위협을 동시에 감시합니다. 또한 AI 기반 분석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 상황 인식 속도와 정확성이 비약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ROKS 통영의 진정한 가치는 단순한 무력 투사 능력을 넘어섭니다. 이 함정은 대한민국 해군이 글로벌 해양 안보에 기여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평시에는 인도적 지원과 재난구조 작전에 투입될 수 있습니다. 대규모 헬리콥터 운용 능력과 의료 설비, 수송 능력 덕분에 국제적 재난 대응에서도 핵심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2026 ROKS 통영 항공모함은 기술, 디자인, 운용 효율성 모든 면에서 대한민국 해군의 새로운 이정표입니다. 그 존재만으로도 동북아 해상 균형에 영향을 미칠 만큼 강력한 상징성을 지니며 향후 수십 년간 대한민국의 해양 전략을 이끌 주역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Car Xplore는 앞으로도 이러한 첨단 기계와 미래 기술의 경이로운 발전을 여러분과 함께 탐구해 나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리뷰를 만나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2026 ROKS 통영 항공모함 리뷰였습니다.